최고위원회 <clears throat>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이 내란 전담재판부와 법 왜곡죄를 법사위에서 기습 처리했습니다. 그러자 대통령실도 생각을 같이 한다며 힘을 보태고 나섰습니다. 헌법 파괴 컨트롤 타워가 대통령실이라는 것이 또 한 번 입증된 셈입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와 법 왜곡죄는 결국 범죄자 대통령 한 사람 때문이라는 사실 또한 입증된 셈입니다. 전국의 법원장들이 한 목소리로 위헌성을 강하게 지적했습니다. 재판 중립성과 공정한 재판을 받을 국민의 권리가 침해된다고 분명하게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사법부의 경고는 국민의 준엄한 경고를 대신한 것입니다. 민주당이 경고를 무시한다면 사법부가 국민을 대신해 행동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사법부의 독립은 사법부 스스로가 지켜야 합니다. 대한민국 수출이 사상 최초로 7천억 달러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려운 여건에도 우리 기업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이뤄낸 값진 성과입니다. 하지만 수출 신기록의 그늘에서 울리고 있는 우리 산업 전반의 경고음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반도체를 제외한 철강, 석유화학, 2차전지, 디스플레이 등 우리 주력산업 수출이 모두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우리 경제의 기초 체력을 심각하게 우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유럽의 환자로 전락한 독일의 전철을 한국이 그대로 밟고 있다는 경고도 나왔습니다. 한국을 방문한 요아힘 니겔 독일 연방은행 총재는 한국 경제가 독일 경제를 닮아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구조개혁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특히 공공지출 확대만으로 성장 경로를 바꿀 수 없다면서 규제 완화, 노동시장 유연화 등 뼈를 깎는 구조개혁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 정권은 정확하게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돈 풀기로 내년 국가 채무가 약 1,414조 원, 사상 최초로 GDP 대비 50%를 넘어설 전망입니다. 재정이 흔들리면 환율이 오르고 국가 신용도 하락이 뒤따릅니다.
정작 풀어야 할 규제는 풀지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반대로 1년 넘게 끌어온 반도체 특별법이 간신히 상임위를 통과했지만 기대했던 주 52시간 근로시간 예외는 끝내 빠졌습니다. 민노총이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노란봉투법과 같이 노동시장 유연성에 역행하는 민노총 하청 법안들은 일사천리로 통과됐습니다. 구조개혁은 국가 생존을 위한 필수 과제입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습니다. 국민의힘은 기업이 마음껏 뛸 수 있도록 규제를 혁파하는 데 힘을 쏟아왔고 앞으로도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기업들의 활력을 돋우고 청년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 달라진 근로 환경에 맞춘 합리적 노동시장 유연화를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재정 팽창과 반기업적 경제정책의 방향을 전환하고 조속히 산업 전반의 구조개혁에 나서기 바랍니다. 어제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이 국회에 특별감찰관 추천을 공개적으로 요청했습니다. 사실 특별감찰관 임명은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이었고 지난 7월에 임명 절차를 밟으라고 직접 지시한 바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지시라면 파스로 매주를 쓰라 해도 따르던 민주당이 유독 특별감찰관 임명만은 지금껏 뭉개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립서비스를 하고 민주당은 알아서 뭉갠 것이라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최근 발생한 후인식이형 현지 누나 사건만 보더라도 특별감찰관 임명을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됩니다. 만약 민주당이 계속 특별감찰관 추천을 미룬다면 결국 대통령과 민주당이 짬짬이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입증되는 것입니다. 즉각 특별감찰관 추천 절차에 들어갈 것을 민주당에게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내일은 금년도 정기국회 마지막 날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내일 본회의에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근본부터 파괴할 수 있는 각종 악법들을 강행 처리하겠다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은 당 내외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각종 악법들의 문제점을 국민께 직접 고발하는 이재명 정권 독재 악법 국민 고발회를 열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가장 먼저 필리버스터 제한법, 다시 말해서 소수 야당 입틀막법부터 강행 처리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필리버스터는 의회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소수당의 마지막 저항 장치입니다. 이것마저 못하게 하겠다는 것은 곧 의회 민주주의를 완전히 부정하는 일당 독재 선언이라 할 것입니다.
이번 민중기 특검의 통일교 편파 수사는 3대 특검이 정권의 하수인이자 야당 탄압 도구로 전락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여실히 입증하고 있습니다. 민중기 특검은 우리 당 500만 당원 명부를 압수수색하기 위해서 국민의힘 중앙당사까지 들이닥쳐서 압수수색을 했었고 표적수사로 권성동 전 원내대표도 구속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통일교가 더불어민주당 의원 2명에게 수천만 원의 금품을 제공하고 무려 15명의 더불어민주당 정치인이 금품 수수에 연루되었다는 구체적인 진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수사하지 않고 덮어버렸습니다. 진술이 나왔으면 수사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특검법에 따르면 수사 과정에서 인지된 관련 범죄 행위는 수사 대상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통일교 수사 자체가 인지사건입니다. 야당은 범죄 혐의가 작더라도 인지되면 무조건 수사로 파헤치고, 여당은 범죄 행위가 혐의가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인지해도 수사조차 하지 않고 묻어준다는 것. 이것이 바로 노골적인 선택적 수사이고 야당 탄압 정치적 수사이다라고 하는 점을 자인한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통일교 금품 수수 의혹에 대한 전면 재수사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훗날 민중기 특검도 민중기 특검을 수사 대상으로 하는 특검이 도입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혀둡니다. 서울 집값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이재명 대통령이 기자회견에서 서울 집값 문제를 묻는 질문에 대책이 없다, 구조적 요인이라 해결되지 않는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참 답답합니다. 대통령이 국민의 주거 문제 앞에서 손을 들었다는 백기투항의 뜻인지 아니면 국민을 상대로 무책임한 말장난을 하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출범 이후 각종 규제를 쏟아내면서 사실상 서울 추방령을 내렸습니다. 그 결과 집 없는 국민이 월세 난민으로 내몰리고 대출을 받아 집을 장만한 실수요자들은 이자 부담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이 모든 혼란을 초래한 당사자가 이제 와서 대책이 없다라고 꽁무니를 뺀다면 이것은 완전히 국민을 기만하는 처사입니다. 이미 수차례 지적했듯이 이재명 정부의 규제 일변도 정책은 극소수의 현금 부자만 살아남는 시장을 만들어버렸습니다. 1015 대책 이후 서울 매매 거래량은 무려 60% 가까이 사라졌지만 집값은 여전히 신고가를 양출하고 있습니다. 양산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강남 3구 서울 주요 지역에서는 계속 집값이 오른다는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가 얼어붙자 고가주택만 움직이는 왜곡된 시장이 고착되고 전월세 수요가 급증하면서 전세 가격이 한두 달 만에 1, 2억씩 뛰는 등 민생의 고통이 커지고 있습니다. 가장 절실한 실수요자들은 대출 절벽 앞에서 좌절하고 있습니다. 서민, 청년, 신혼부부는 정상적인 금융거래조차 어려워졌고 내 집 마련의 첫걸음을 뗄 기회마저 박탈되고 있습니다.